정면에서 보면 콧구멍이 볼듯 말듯하고 자세히 보시면 이제 코 끝에 이제 연골의 이제 윤곽이 좀 전형적인 직선으로 쭉 뻗는 게 아니라, 그렇죠.
아, 많이 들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프라이빗 라운지 이진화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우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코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코를 분류하는 데 있어서 이제 보통 저희가 상담을 해드릴 때 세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직선코, 직반버선코, 반버선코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게 되는데, 직선코 개념은 미간에서부터 코끝까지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 곡선 느낌이 나지 않는 코를 직선코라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버선코는 저희가 흔히 버선코라고 얘기하듯이 미간에서부터 코끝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아름다운 곡선을 이루는데, 코끝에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느낌이 강조된 느낌, 곡선이 굉장히 강조된 느낌의 코를 반버선이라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직반버선은 심플합니다. 직선과 반버선의 사이 정도 느낌이 돼 곡선 느낌이 반버선에 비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저희가 직반버선이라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버선코라는 코도 있지만 버선코는 너무 과하고 좀 화려한 스타일이고, 직선코는 남자분들이 선호하는 라인이라서 여자분들이 하기엔 좀 강하고 좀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죠. 이게 똑같은 분의 이제 사진을 가져와도 어떤 각도에서 보면은 반버선 같기도 하고, 어떤 각도에서 보면 또 직반버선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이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상이 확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트렌드에 따르면은 예전에는 지금 반버선코를 좀 선호하셨고, 최근에는 이제 직반버선코를 이제 많이 들고 오시더라고요.
강태리 씨 코네요. 음, 오늘 어떠신가요?
이 라인이 결국 직반버선코라고 볼 수 있죠. 어, 콧대에서는 이제 라인을 이렇게 직선으로 뽑고, 코끝의 제일 높은 포인트가 길게 계속 뻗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약간 살짝은 좀 위쪽으로 고정되어 있는, 어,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콧구멍이 볼듯 말듯하고 끝부분이 좀 살짝 들려 있어서 어려 보이는 그런 이미지로 볼 수가 있죠.
직반버선 느낌은 곡선 느낌이 과하지 않습니다. 코끝에서부터 미간으로 연결되는 이 라인 자체가 옆에서 봤을 때도 너무 과하거나 곡선 느낌이 강조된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에 가깝다. 대신에 강태리 씨 코 같은 경우에는 높이감이 절대 낮지는 않죠. 꼭 반버선이라고 해서 되게 높고 직반버선이라서 자연스러운 코를 만드는 건 아닙니다. 보통 저희가 그 화려하다, 화려하지 않다, 혹은 자연스럽다를 얘기를 할 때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는 코끝의 높이와 콧대의 높이, 그리고 동시에 라인이 뻗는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코는 곡선은 자연스럽지만 높이감 자체가 꽤 높기 때문에 어, 너무 자연스럽지는 않고 충분히 화려한 느낌이 나는 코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많이 들고 오시죠?
그렇죠. 가져오는 사진 중에 제일 많은 게 이제 신세경 씨 코인데, 코가 굉장히 화려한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높이가 얼굴에 비해서 높이가 높고, 코 라인도 좀 쭉 뻗고, 예, 코끝도 좀 오똑하면서, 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뾰족하거나, 어, 과하지 않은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예, 그런 오묘한 맛이 있는 그런 코 라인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실 코는 어, 저희가 그 코만 놓고 봤을 때는 예쁜 코, 뭐, 어, 낮은 코, 높은 코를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얼굴과의 전체적인 조화와 밸런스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무조건 높은 코가 모든 분들한테 어울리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신세경 씨 같은 코는 사실 높이감이 되게 높다라고는 할 수는 없으나 얼굴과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는 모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이쁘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민효린 씨 코죠. 어, 약간 서양 사람들의 이제 코처럼 굉장히 높고 화려하고 연골의 크기도 좀 크다 보니까 자세히 보시면 이제 코 끝에 이제 연골의 이제 윤곽이 좀 비쳐 보일 정도로 높고 오똑한 이제 화려한 스타일의 이제 반버선 코 라인이죠.
사실 민효린 씨 코는 누가 봐도, 성형외과 전문의 누가 봐도 사실 수술 안 한 코에 가깝습니다. 매부리도 살짝 있으시고 아래쪽 연골이 발달한 거에 비해서 그 코끝 위가 약간 꺼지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수술로서 만든 코라고 보기 힘든 코긴 한데, 아까 이제 이진 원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그렇기 때문에 동양인에서는 굉장히 나오기 힘든 코고, 어, 기본적인 조건 자체가 매우 좋은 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애매하죠. 그 오연서 씨 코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각도에 따라 틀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약간 지금 미간에서 콧대, 코끝으로 연결되는 라인이 약간 좀 오목하게 부드러운 곡선으로, 전형적인 직선으로 쭉 뻗는 게 아니라 약간 오목한 듯한 라인이 있어서 저는 이 라인을 좀 반버선코로 봅니다.
네, 뭐 이게 참 애매한 문제긴 합니다. 어, 명확한 코들이 있어요. 딱 봤을 때 곡선 느낌이 매우 강해서 성형외과 전문의 열 명이 봤을 때는 뭐 대부분 다 이거는 반버선 코지 라고 하는 코들도 있고, 그리고 어, 곡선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누가 봐도 이건 직선 코지 라고 하는 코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연서 씨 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애매한 느낌이 있는 거죠. 이게 직반버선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봤을 때는 약간 뭐 반버선에 가깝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저는 이 정도라면 왔을 때 보면은 어, 이거는 직반버선에 가깝죠 라고 평가를 할 것 같아요. 오연서 씨 코도 사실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고 오시고, 어, 이런 코를 하고 싶어요 라고, 어, 가져오신 코 중에 대표적인 코이긴 합니다.
이상 이제 연예인분들의 사진을 보면서 제 코 모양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제 분류를 좀 말씀드렸는데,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어떤 라인이 더 이쁘냐, 환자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어떤 라인이 저한테 제일 어울린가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라인이야 미간에서 코끝의 연결을 어떤 식으로 가느냐기 때문에 뭐 반버섯이든 직반버선이든 라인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코 상태에 맞게 코 피부의 상태나 연골의 상태, 그리고 어, 주변 이제 이마나 뭐 얼굴 전체적인 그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모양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떤 라인이냐 그런 것보다는 어, 내 얼굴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라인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프라이빗성형외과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훨씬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